오늘도 주님의숲교회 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니느웨에 대한 심판, 앗수르에 대한 심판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나훔서 2장입니다. 니느웨는 예로부터 물이 모인 못 같더니 이제 모두 도망하니 살아 하나 돌아보는 자가 없도다. 니느웨에 대한 심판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다 도망하고 다 흩어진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니느웨가 공허하였고 황폐하였도다. 주민이 낙담하여 그 무릎이 서로 부딪히며 모든 허리가 아프게 되며 모든 낯이 빛을 잃도다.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가 공허해지고 황폐해집니다. 제국이 멸망하고 있습니다. 제국의 수도가 멸망하고 있습니다. 제국의 수도에 사는 주민들이 낙담하고 허리가 아프다는 것은 힘을 쓰지 못하게 되고 얼굴 빛을 잃어버렸다. 소망이 없게 됨을 말씀합니다. 니느웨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네 대적이 되어 네 병거들을 불살라 연기가 되게 하고 네 젊은 사자들을 칼로 멸할 것이며 내가 또 네 노략한 것을 땅에서 끊으리니 네 파견자의 목소리가 다시는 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의 심판이 니느웨에 선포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니느웨에 대적이 되셔서 니느웨를 심판하십니다. 병거들을 불살라 버린다. 국방력을 무력화시킨다. 아주 힘이 없게 만들어 버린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젊은 사자들도 멸한다. 젊은 장정들이 무너집니다. 노략한 것들도 다 땅에서 끊어진다. 다 잃어버릴 것이다. 파견자의 목소리도 다시는 들리지 아니한다. 니느웨가 점점 쇠약해져서 심판받을 것을 하나님은 예언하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16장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앞에서 주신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제국은 멸망시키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나라는 점점 왕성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세상의 제국과는 다르죠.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제국들, 강대국들, 앗수르, 바벨론 다 심판하시지만 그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는 점점 왕성하게 하십니다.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 살아갑니다. 우리는 무너져 내리는 제국에 속하는 사람들이 아니요, 점점 왕성해지는 하나님 나라에 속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가져오셨습니다. 마태복음 16장 21절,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임 당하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움텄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땅에 들어온 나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임 당하셔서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부활하심으로 새 창조의 역사를 일으키심으로 말미암아 그 속에서 하나님의 통치가 이 땅에 왕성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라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사도 베드로는 예수를 붙잡고 십자가의 길을 말리고 있습니다. 가지 못하도록 만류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습니까? 자기가 3년 동안 따라다닌 스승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비참하게 죽는 것은 차마 생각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만을 따라다녔는데 베드로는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에 죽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갈 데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십자가의 길을 가지 말라, 이렇게 베드로는 얘기합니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십자가의 길을 막는 것은 사단의 행동이라는 것이죠. 십자가의 길이 없으면 하나님 나라가 올 수 없기 때문에 이것은 사단의 행동으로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 하나님 나라의 길을 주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 되는 길은 어디 있습니까? 자기를 부인하라. 자기를 부인한다는 얘기는 내가 삶의 주인 되는 것을 내려놔야 한다는 것이죠. 내 인생에 내가 주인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겸허하게 내려놓고 내 인생의 주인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내 인생의 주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인생의 왕이 되십니다. 이 그리스도의 통치 앞에, 그리스도의 뜻 앞에 우리가 복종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늘 내가 주인 되고 내가 왕이 되고 내가 이 인생을 마음대로 하고 싶은 이것을 꺾는 것입니다. 인생은 내 것이 아닙니다. 인생은 하나님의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선물이요. 자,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주인 삼고 그리스도를 머리로 삼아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뜻 앞에 범사에 복종하는 것입니다. 자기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우리에게 주어진 십자가, 우리가 주님 뒤를 따라가면서 감당해야 될 십자가를 짊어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의 삶이 됩니다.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모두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발버둥치지만은 멸망에 이르는 길입니다. 앗수르가 아무리 자기 힘을 강하게 하려고 했지만은 하나님의 심판하시자 끝나고 말았습니다. 우리가 이 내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는 것, 즉 내 삶을 더 견고히 하고 내 뜻을 강하게 주장하고 내가 왕된 삶, 내 소유인 삶, 자꾸 내 것 주장하면 우리가 심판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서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드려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순종하고 이 하나님의 뜻 앞에 복종하는 길을 찾는 사람들은 회복된다, 다 얻게 된다. 역설의 법칙을 주님은 얘기하십니다. 이 하나님 나라의 역설의 법칙을 얘기하고 계십니다. 우리 크리스찬의 삶은 뭡니까? 우리는 세상 제국에 속한 사람들이 아니요, 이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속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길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 가운데서 나도 주님과 함께 죽었습니다. 이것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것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내가 이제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신 그리스도를 위해서 사는 삶입니다.
이 삶으로 바꿔졌고 또 이 삶 가운데 살아가기로 결단하고 이 십자가의 길을 따라서 주님 뒤를 따라갈 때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 영생하는 하나님 나라 그 시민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은혜를 받게 됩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계를 해석하는 렌즈는 무엇입니까? 세상의 제국은 세워지지만 또 무너집니다. 또 세워지지만 무너집니다. 흥망성쇠를 거듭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지만 오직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하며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 살아가는 삶은 복된 사람들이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구하는 사람도 복된 사람들이요. 그 길을 걷기 위해서 자기 십자가를 짊어지고 겸손히 주님 뒤를 따라가는 사람들은 복된 삶이 됩니다. 주님께서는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합니다. 자기 십자가를 짊어지고 나를 따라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우리가 부활절 이후 그리스도의 길을 따라서 걸어갑니다. 오늘도 자기를 부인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짊어지고 주님 뒤를 따라가는 복된 성도임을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십자가의 길 앞에 섰습니다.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짊어지고 주님 뒤를 따라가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복된 시민으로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임당하고 그리고 그 속에서 부활의 생명으로 태어난 복된 사람들로서 우리가 범사에 그리스도가 머리 되고 그리스도가 내 삶을 통치하고 그리스도의 뜻 앞에 겸손히 복종하고 걸어가는 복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도록 우리 아버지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